오른 다리를 오른쪽으로 쭉 뻗어서 무릎과 무릎은 나란한 선상에 있도록 위치하시고 왼손은 아래 털이, 오른손은 오른쪽 무릎 앞쪽 매트 바닥을 눌러주세요. 숨을 들이마시며 허리 펴고 내쉬며 왼쪽 뒤쪽 바라봅니다. 여기서 가능하신 분들 오른쪽 팔꿈치를 구부려 허벅지 또는 허벅지 안쪽 매트 바닥, 더 가능하신 분들은 어깨가 허벅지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내려가실 거예요. 최대한 내려가셨다면 마시는 숨에 왼팔 천장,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여 완전하신 분들 양손 발날 덮어잡고 시선 하늘 바라봅니다. 엎드려서 두 손으로 나의 발등 또는 발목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엄지발가락을 모아서 무릎이 너무 벌려지거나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팔과 다리를 위로 천장으로 높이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뻗어 올려주실 거예요. 이곳에서는 시선 정면 또는 사선 위쪽을 바라보며 편안하게 호흡 느껴주시고 충분히 진행한 뒤에는 천천히 팔다리를 풀어주며 내려오실 거예요.
몸신 타!
이거 엘사?
이쁘다. Build a snowman. Come on, let's go and play.
소화불량 전혀 없어 보이는데.
I never see you anymore. It's like you've gone away. We used to be best buddies, but now we're not. I wish you would tell me why.
유산균 같이 생겼어.
와.
한눈에 봐도 몸이 가벼워 보이네.
네, 몸이 진짜 가벼워 보이죠.
우와, 봐봐.
와.
미쳤다. 아니 이러면 소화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다 거꾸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
이야. 소화도 좋으시고. 설마, 설마, 설마.
저거 되게 여성분들이 하고 싶어하는 거 아니야?
설마.
이거 너무 로만.
설마, 설마, 설마.
저거 되게 여성분들이 하고 싶어하는 거 아니야, 저거?
아름답다, 아름다워.
힘이 없어 보이는데 엄청 세시네.
와.
아니, 물 속에 있는 것 같아요, 물 속에. 우와.
와, 착지도.
와!
완벽하게 압도적인 오프닝을 보여주신,
와.
와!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신 매력 넘치는 우리 몸신께서 나와주셨습니다. 먼저 본인 소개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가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26살 신아영입니다.
어!
와.
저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나세요.
소화요정. 예.
네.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 벌써 요가 강사시라고요? 저랑 한 살 차이밖에 안 나시거든요.
<laughs>
와.
선생님이다.
네, 맞아요.
예.
제가 남들보다 좀 많이 약하게 태어나서 그래서 조금 일찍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요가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아, 자라면서 잔병치레가 많았다고요?
네, 맞아요.
예.
특히 스트레스성 위염이랑 소화불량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밀가루를 조금만 먹어도 바로 설사를 하고 배탈이 나서 음식 조절을 할 수밖에 없는 상태였어요. 병원을 계속 다니면서도 몸에 좋은 운동, 태권도, 수영 다 해봤지만 저에게 효과가 별로 없어서 그래서 요가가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시작하게 되었어요.
했더니 거짓말처럼 소화불량이 그냥 해결이 돼요?
네, 맞아요.
신기하다.
<laughs>
아니 본인만 건강해진 게 아니라 보는 우리도 같이 건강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진짜 너무 건강해 보이세요.
예.
네.
그냥 건강.
네.
되게 평화로워 보여요, 사람이.
햇살 맑음이 같아요, 맑음이.
혈액순환도 잘 돼 보이고.
맞아요. 에너지가 좋으세요.
아, 근데 보면 몸만큼이나 정신도 단단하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저보다 한참 어리신데도 불구하고 오늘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소화요정 우리 신아영 몸신의 secret feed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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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잉.
잉, 잉.
자, 보시죠.
와.
야,
아, 바로 서 있는 게 없네요.
그러네요.
첫 사진 빼주고.
우와.
요가를 수련하고 사랑하며 나누는 삶.
와, 가운데 예?
네. 이쁜 애기 사진 있잖아요.
아.
그게 아까 그 신아영 몸신께 아까 남들보다 좀 약하게 태어났다라고 말씀하셨었잖아요.
사실 제가 이제 어머니께서 몸이 약한 상태에서 저를 가지게 되어서 조금만 움직여도 유산이 될 수 있다고 누워만 있어야 한다 할 정도로 심각한 상태에서 제왕절개로 태어나게 되었어요. 태어나자마자 천식 때문에 대학병원에 입원을 하면서 입원 생활을 하며 남들 다 가지고 있는 돌사진, 돌잔치조차도 못하고 병원 생활을 쭉 했어요.
그리고 또 우리 오늘 그 몸신께서는 일단 요가가 인생을 진짜 바꿨다 해도 예, 과언이 아니네요.
어머니가 진짜 마음이 많이 아프셨겠어.
네, 제가 16살에 요가를 처음 시작하면서 이제 요가를 배우고 건강을 되찾게 되었는데 그때 요가 하는 순간마다 너무 행복하고 즐거워서 이 요가라는 매력에 푹 빠졌어요.
네. 그렇죠.
지금도 꾸준히 공부하면서 수련하고 있어요.
와.
요가는 유연성이 없으면 사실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렇죠.
네.
원래도 좀 다리도 잘 찢어지고 허리도 잘 구부러지고 <laughs> 하셨는지.
아, 그렇죠. 저 타고난 유연성을 가지고 있었는지 아니면 노력인지.
그렇죠, 그렇죠.
타고난 것 같죠?
네.
네.
연습 동생인 줄 알았어요.
네.
식초 많이 먹었던 거.
그러고 싶지만 아쉽게도 저는 100% 노력파입니다.
야.
노력으로 되는구나.
아니 유연성이 1도 없었어요?
조금 그냥 매일매일 일상의 유연성은 있었어요. 그런데 진짜 요가의 유연성은 없었고 365일 매일매일 요가복을 입고 수련을 했어요.
야.
아니 저기 좀 많이 바쁘셨는지 가운데 사진은 잘못 거꾸로 된 거죠.
노력하고.
네.
이게.
앉아있는 사진을 뒤집어 놓은 것 같은데?
올린 거죠?
저거는 조금 이제 수정을 해야 하는데요.
CG.
네.
CG 아니에요 저거? 저런.
오히려 거꾸로.
우와. 우와.
손 나왔어.
유연한 것도 있는데 이게 받쳐준 힘이 없으면 안 되거든.
코어가 진짜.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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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우와.
와.
예?
와. 등 자석 붙은 거야.
와.
저 정도면 땅 없어도 사시겠는데?
와.
대단하시다.
저 정도면은 예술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사실 저 문지방 같은 경우에는 저희 어렸을 때 이렇게 올라갈 수 있잖아요.
네네.
옆으로는 뒤집어서 많이 올라갔잖아요.
맞아.
근데 뒤집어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자, 이제부터 우리 신하의 몸신이 스스로 소화불량을 극복한 건강 비법을 알아봐야 할 시간입니다. 소화요정, 우리 신하의 몸신의 어마무시한 건강 비법 도대체 뭡니까?
이름하여 소화불량을 한 방에 해결하는 소화불량 극복 요가입니다.
역시 요가네요.
어떻게 소화불량?
극복 요가입니다.
시작! 소화불량
극복 요가입니다.
귀여워.
일단 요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 속을 진정시켜주고 마음을 다스려줄 수 있는 호흡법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반다와 호흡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자리에 바르게 서서 두 다리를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 보실 거예요.
네.
여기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양손은 허벅지 가운데를 눌러주세요. 준비가 되셨다면 가슴이 펴지지 않게 가슴을 둥그렇게 말아서 턱끝을 쇄골 깊숙이 숙여내실 거예요. 자, 시선 배꼽을 바라보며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고 강하게 숨을 비워내세요. 호흡을 끝까지 다 비워내실 거예요. 여기서 위장을 척추 쪽으로 쏙 당기듯이 끌어올려 주시면 우디아나 반다가 완성됩니다. 반다 호흡을 할 경우에 복부 근육을 위로 쏙 끌어당겨서 늘어난 장기의 탄력과 내장기관을 깨워주고 또 잘 사용하지 않는 우리 심부 근육을 깨워내며 복부 주변을 부드럽고 강하게 만들어 내 소화기관에 도움을 줍니다.
오. 와, 선생님 이거 호흡만 했는데도 땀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맞나요?
맞아요.
이게 이제 사실은 저도 운동을 했지만 사실 모든 운동은 이제 호흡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호흡을 끝난다는 말이 있는데,
근데 사실 이제 운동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반적인 건강에 있어서도 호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우리 호흡에서 쓰는 그 공기를 사용 못하는 퍼센테이지가 한 10에서 한 20% 정도의 이제 사실 데드 스페이스라고 하는 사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드시면서 호흡을 제대로 하지 않게 되면 그 공간이 점점점 늘어나면서 훨씬 더 사실은 이게 폐활량도 떨어지게 되고 호흡하는 게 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흡의 중요성이 조금 있고요. 그래서 심호흡하시는 게 좋죠. 그리고 또 이 횡격막이 이렇게 늘어나면서 압박되면요. 이 압박감이요. 이 내장, 이 장기를 또 마사지하면서 신선한 혈액이 돌 수 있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비장이나 간이나 혹은 이 소화기관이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어서 소화불량에도 좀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자, 그럼 일단 어느 정도 조금 릴렉스가 됐습니까?
네.
이제 본격적인 운동법을 저희들이 배워볼 차례인데요. 자, 이제 소화불량을 한 방에 해결하는 소화불량 극복 3분 요가 동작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파리브리타 자누 시르사아사나라고 회전하면서 머리가 무릎에 닿는 자세예요. 이 자세는 간과 심장의 기능을 강화하고 옆구리를 늘려줌으로써 눌러져 있는 소화 기능들을 활성화시켜 소화를 도와주는 자세입니다.
필요하다, 필요해.
시작하실게요. 먼저 오른 다리를 오른쪽으로 쭉 뻗어서 무릎과 무릎은 나란한 선상에 있도록 위치하시고 왼손은 아래 털이, 오른손은 오른쪽 무릎 앞쪽 매트 바닥을 눌러주세요. 숨을 들이마시며 허리 펴고 내쉬며 왼쪽 뒤쪽 바라봅니다. 여기서 가능하신 분들 오른쪽 팔꿈치를 구부려 허벅지 또는 허벅지 안쪽 매트 바닥, 더 가능하신 분들은 어깨가 허벅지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내려가실 거예요. 최대한 내려가셨다면 마시는 숨에 왼팔 천장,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여 완전하신 분들 양손 발날 덮어잡고 시선 하늘 바라봅니다.
와.
야. 와.
편해졌어.
와, 진짜 시원해 보여.
이게 요가의 매력인가요? 약간 듣는 것만으로도 약간 릴렉스, 심신 안정이 좀 된 것 같아요.
아, 듣지 않습니다. 배워볼 거예요. 예. 자세가 좀 힘들어 보이지만.
오른 다리를 오른쪽으로 쭉 뻗어주세요.
쭉 뻗습니다.
팔꿈치를 허벅지 앞쪽 매트 바닥에.
안 닿는데요?
안 다음에 재빠르게 이제 허벅지 위에 기대시면 돼요.
미나 씨 다 듣게요. 다 할게요. 미나 씨 다 할게요.
너무 자세를 완벽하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조금 가볍게 그 느낌을 찾아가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가져가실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조금 변화를 주는 거예요. 약간 머리를 받쳐내셔도 좋고요. 위에 있는 팔이 저리면 손을 머리 뒤로 깍지 끼우셔도 괜찮아요.
저는 완전 다른 자세인데요.
아니요, 같은 자세만 깍지 끼워보세요. 머리 뒤로 깍지. 그렇죠. 어깨 힘 빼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기울여 보세요. 그렇게 하면서 나의 갈비뼈 사이사이가 확장되는 느낌만 가져가시면 이미 충분히 완벽하게 하고 계신 거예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근데 숨만 쉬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숨을 안 쉬고 계신데 호흡을 편안하게 가져가셔야 소화기관이 조금 더 부드럽게 자극되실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보세요. 오, 그렇죠. 역시 우리 한의사 선생님.
에이스.
가능하시면 이렇게 발날을 잡고.
와,
그렇죠. 된다. 너무 잘한다.
탐난다, 저 자세.
몸신, 우리 홍닭도 어떻습니까?
너무 잘해요. 정말 100점이에요.
그러면 예.
100점. 저는 혼닭 그 자세가 조금 탐나거든요. 저도 이거.
예.
그렇지. 오.
만들어 드릴까요? <laughs> 내쉬고, 그렇죠.
내쉬고.
오, 좋다.
그리고
이야.
오.
그렇죠. 발 안쪽을 이렇게 잡고.
와.
그렇죠.
이야.
잡습니까?
잡아, 잡아, 잡아.
발가락을.
그렇죠.
그리고
다 왔어, 다 왔어.
여기서 이렇게.
오, 포기하실게요. 포기하실게요.
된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요.
아, 이쪽이 뭔가 이완되고 늘어나는 게 느껴집니까?
여기 엄청 쫙 펴지는 느낌이 있어요.
예.
네, 너무 시원해요.
두 번째 자세는 다누라아사나 활 자세라고 불리는 자세예요. 이번 동작은 화장실 직행 자세니까 다들 조심하세요.
급동가.
여기다 누르세요.
여기 누르면.
누르면서 하셔야 돼요.
먼저 매트에 엎드려서 두 손으로 나의 발등 또는 발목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엄지발가락을 모아서 무릎이 너무 벌려지거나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팔과 다리를 위로 천장으로 높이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뻗어 올려주실 거예요. 이곳에서는 시선 정면 또는 사선 위쪽을 바라보며 편안하게 호흡 느껴주시고 충분히 진행한 뒤에는 천천히 팔다리를 풀어주며 내려오실 거예요.
와, 이거 되면 너무 시원하겠다.
되네요.
신하 씨도 잘한다.
좋아요. 아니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진짜 어렵지 않게 따라할 수 있는 게 오늘 우리 크루분들도 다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니까 누구나 다 가능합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숨을 내쉬고 반복해 주셔야 돼요. 만약에 나는 여기서 조금 더 소화기관을 자극시키고 싶어 약간 앞뒤로 반동을 주면서
와.
와, 대단하다.
이걸.
와.
화장실 가야 됩니까?
근데 진짜 괄약근 조심해야 돼요. 진짜로.
이게 배에 힘 들어가니까.
실제 요가 동작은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지금 했던 동작들이 이제 신체 전면을 풀어주는 동작들이랑 이제 복부를 마사지하는 동작들이 있었잖아요. 이제 이런 동작들을 통해서 내장기관을 이제 활성화하고.
왔어요?
네, 저기.
신영세요.
네, 그리고 소화,
지금 자세도 약간 그래.
내장을 튼튼하게 하고 소화 기능을 높여줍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신하영 몸신의 소화불량 해결 비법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